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방정식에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속력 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혹시 속력 거리 시간 공식 세 개를 다 외우고 있나요? 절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들어보면 한 가지만 외워도 충분합니다. 이거 어떻게 풀어요 강의 특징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만 쏙 강의를 하고 혼동되는 부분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에 파생되는 특징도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방정식에 활용해서 속력 공식 갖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중일, 중이 과정이죠. 속력, 거리, 시간 공식 세 가지를 다 외우고 계신가요? 그럼 다 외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공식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한 개만 외우면 됩니다. 아, 이럴 수가, 세 개 다 외웠는데. 아마 여러분이 공부하는 책에는 속력에 대한 세 가지 공식을 외우라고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거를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왜 세 가지를 다 외울 필요가 없을까요? 우선 기초적인 분수 성질을 배우고 지나갈게요. 예를 들어서 육분의 삼은 이분의 일입니다. 약분을 하면 같은 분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분수를 X자 방향으로 한번 곱해볼게요. 그러면은 삼 곱하기 이, 육 곱하기 일이니까 등식이 성립을 하겠죠? 그리고 화살표 방향의 숫자들의 위치를 바꾸어도 됩니다. 삼과 이가 위치가 바뀌었는데도 육분의 일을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숫자를 이런 식으로 화살표 방향끼리는 바꾸어도 됩니다. 이 성질만 안다면 공식을 한 개만 외워도 됩니다. 속력을 분모가 일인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X자 방향으로 곱할 수가 있는데요. 속력과 시간끼리 곱할 수 있고 거리와 일끼리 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라는 공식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공식 하나만 외우고 있으면은 거리 공식도 이렇게 변형을 하면은 외울 수가 있습니다. 응? 이렇게 간단히 해결되다니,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앞으로 많은 공식이 나오기 때문에 다 우리는 외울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속력을 분모가 일인 식으로 만든 다음에 속력은 시간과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속력과 시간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그래서 공식을 다 외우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바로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이것을 알려주면은 이렇게 금세 외울 수 있네요, 외울 필요가 없네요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한 가지만 외워도 충분합니다. 공식은 최소화하는 게 공부를 잘하는 지름길이니까 가능하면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 속력 공식 한 개만 외워도 된다입니다. 활용 부분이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공식을 다 외우려면은 많이 틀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이 분수 특징을 이용하여 속력 공식은 한 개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이 방법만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다른 수학 강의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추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